입꼬리가 처져 있을 때 입꼬리 필러를 맞아야 할지 보톡스를 맞아야 할지 모르겠어요.
입꼬리 자체의 모양의 쉐입의 변화를 주는 건 어떤 것이냐 라고 물어보는 질문이라면, 입꼬리 보톡스는 입꼬리를 올려주는 시술이라기보다는 웃을 때 입꼬리의 위치가 고정이 되잖아요. 이게 사실 근육들끼리의 줄다리기를 팽팽하게 하고 있는 거거든요. 우리가 입꼬리가 올라갈 때 입꼬리를 올리는 근육 하나만 작용하는 게 아니라 입꼬리를 올리는 근육이 있고 이 반대로 또 입이 또 한없이 올라가면 안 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또 입꼬리를 내려주는 근육도 줄다리를 하고 있고 이런 식으로 서로 막 각기 다른 근육들이 힘을 팽팽하게 견주면서 이 정도만 올라가! 하고 딱 이렇게 힘을 주고 있는 거예요. 균형을 맞추고 있는 거거든요. 근데 이제 그 중에서 입꼬리를 내리는 근육의 힘을 좀 떨어뜨려요. 여기에 줄다리기 이 줄에 있는 사람 수를 좀 줄이는 거예요. 사람 수를 줄이면 상대적으로 입꼬리가 조금 더 잘 올라가게 느껴지겠죠. 보톡스는 이런 개념이에요. 그래서 보톡스는 사실 사진으로 찍었을 때의 변화는 잘 모를 수 있어요. 그 순간적인 변화는 모를 수 있고, 실질적으로 웃을 때 동적인 거, 그럴 때 입꼬리가 더 확 잘 올라가고 좀 더 미소를 띠는 것처럼 더 느낄 수 있고, 이런 움직임에 관해서 입꼬리 보톡스는 좀 더 관여한다 보시면 되고요. 입꼬리 필러는 입술의 입술 쉐입 자체에다가 볼륨을 넣어서 입꼬리가 약간 모양이 좀 변형이 될 수 있게끔 쉐입을 변화시키는 거는 사실은 입꼬리 필러예요. 근데 이제 여기다가 웃을 때 조금 더 밝은 인상을 주기 위해서 입꼬리 보톡스까지 하면 좋으니까 입꼬리 필러랑 입꼬리 보톡스가 보통 세트로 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 거고요. 이 질문이
입꼬리가 처져 있을 때 입꼬리 필러를 맞아야 할지 보톡스를 맞아야 할지 모르겠어요.
입꼬리 자체의 모양의 쉐입의 변화를 주는 건 어떤 것이냐 라고 물어보는 질문이라면 이건 입꼬리 필러가 맞고요. 입술 자체가 정말 동적으로, 그 정적인 자세에서는 좀 모르겠지만 입술 자체가 웃을 때도 입술이 여기가 힘이 이렇게 여기가 웃는 것 같지 않게끔 이쪽이 힘이 많이 쥐어지시는 분들이 있으세요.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한결 좀 편하게 웃을 수 있게끔 여기 힘을 떨어뜨려서 입꼬리 올려주는 근육 힘이 조금 더 강하게 작용할 수 있게끔 해주는 시술이 입꼬리 보톡스 시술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약간 개념적으로는 다르지만 제가 지금 받아들인 건 입꼬리의 쉐입에 대한 질문을 받았기 때문에 이 입꼬리의 쉐입을 변화시키는 거는 입꼬리 필러를 맞으셔야 됩니다. 유독 이렇게 입꼬리가 처진 분들 중에서도 특히나 평상시에 이렇게 입술 끝에 이렇게 미소 짓듯이 힘을 이렇게 음 하고 많이 쥐어서 여기 라인이 지기 시작하신 분들이 있으세요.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이 라인이 더 짙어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그냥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입꼬리 보톡스를 한 삼 개월에 한 번씩 맞으시면 음 하고 힘 주시는 게 좀 풀려요. 힘 자체가 강하게 쥐어지지가 못해요. 그래서 그거를 맞으시면서 입술에 생기는 세로주름을 조금 예방하시는 일종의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어요. 근데 이제 여기서 자갈 보톡스를 더 같이 맞으시면 더 좋습니다. 끝.